제가 이제 사업자 하나를 더 내려고 하거든요. 그 사업자 하나 더 내는 쪽이 이제 온라인 판매하는 거랑 의류랑 가방, 뭐 모자 이런 거 쪽인데. 움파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입혔을 때 무거워지는 거고, 얘는 지금 만졌을 때 텐션이 좀 좋은데 좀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거예요. 진짜 원단 선택에 너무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. 제가 사실 원단을 진짜 뭐 10개? 10개가 뭐야. 정말 많은 원단을 테스트하고 원단을 선택을 하고 또 그 원단을 입어보고 늘려보고 뭐 만들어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쳤거든요. 근데 선택을 해도 또 문제점이 생기고 이렇게 어려움이 있었어요. 그래도 입었을 때 어떤 문제점 그리고 어떤 게 제일 좋은지 이런 거를 좀 파악을 해서 선택을 했어요. 그래서 원래 안감도 화이트 안감이었다가 이제 살색 안감으로 변경을 했고요. 또 이제 밑에도 한 겹을 더 덧댔는데 바깥에다 덧대게 되면은 바깥에 선이 살짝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쪽 안쪽으로 한 겹을 더 덧댔어요. 이렇게 하면 보이나요? 제가 이거 한번 잘라서 보여드릴게요. 보면은 이제 바디 쪽은 이렇게 두 겹, 그리고 이제 밑에 쪽은 하나를 더 덧대서 세 겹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안쪽으로 넣어서 최대한 밖에 그 선이 보이지 않게 만들었어요. 진짜 원단 고르는 게 테스트를 하고 하고 또 해도 너무 어렵고 괜찮다 너무 좋다 해도 문제점이 계속 생겨서 정말 고생을 했습니다. 우선은 지금 이게 맞나? 수영복이 최종적으로 나왔는데 이슈가 좀 많았어요. 세워줘, 세워줘, 세워줘. 했는데 보면은 여기 조명이 좀 어둡긴 한데 처음 저희가 샘플 나왔던 게 이런 민트 컬러예요. 근데 컬러가 너무 이쁘고 입었을 때도 너무 좋았는데 이제 비침 현상을 저희가 못 잡았어요. 제가.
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저희가 컬러를 여러 가지 골라놨던 것 중에 이제 두 번째 베스트였던 컬러들로 뽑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컬러가 잘 나왔어요. 빈티지 그린이거든요. 이 화면에서 살짝 카키처럼 보이는데 훨씬 더 밝아요. 지금 좀 어두워서 그래서 좀 이런 거에다가 뒤에 엉덩이 오렌지 너무 귀여워.
안녕하세요. 오빠 잘 지내셨어요? <laughs> 재현아. 늦어서 죄송합니다. 길이 너무 막혔어.
화이팅! 예.